레일플레닛 신규 전개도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일플레닛. 와, 궁금합니다. 아우, 나 버스를 뭔 의미가 있어가지고 제가 버스에 있는 예, 여기 KTX 출시했습니다. 와우. 근데 동굴이 출시됐는데 그 품절에서 없어졌어요. 말이 됩니까? 진짜? 와. 이거는 4호선인데 안 팔아요. 나 안 팔리는 사는데 제가 얘를 15달러에 살 거거든요. 15달러 10일에 살 거야. 여기 11 이게 천천히 열어요. 바퀴도 이렇게 잘 표현되고 한데, 와, 이걸 어떻게 만들지? 이거 어떻게 만들지? 이걸 어떻게 밑에 뭐 이게 문제인데 이거 뭐죠 이거? 와, 이 부분 이게 문제. 이게를 옆에 연결하거든요. 손가락 있지, 이거 앞에 이렇게 그게 문제야. 그리고 장치다. 와, 이거 어떻게 하냐? 이거 그러니까 회색 있잖아. 가운데 뚫어서 칼찌 나잖아. 이렇게 얇으면 찢어지는데. 이 대차도 옛날에는 이 하얀 게 있거든. 검은 거 옆에가 중간 거. 근데 뒤틀에 살이 간다네. 이거는 약간 또 이렇게 QR코드네. QR코드 찍어서 이렇게 보면 되는데, 이 한 개는 이걸 일단 동영상 두 개 구매하거든요. 한 개는 뭐지, 동영상 찍기 전에 뭐 영상 만들어보고 동영상 찍을 때랑 뭐 이거 생각해가지고 만들어도 돼요. 어렵게 생겼네. 보다 1,200원이에요. 비싸죠. 이게 다 이거 한번 다 해볼게요. 얘를 이거 다 해보면 비쌀 거예요. 동영상을 두 개 하고, 뭐야, 얘 왜? 동력차를 하고, 동력차하고, 동력차 한번 이 위를 또 4호선 두 개. 아, 이거는 아니고 4호차. 일반실, 특실, 의자 한쪽 의자 두 개 있는 거죠. 18. 동력차 이게 이 다음에 5, 6천원 다섯 6천원이거든. 뭐야 이거. 동력차를 두 개 하면은 7,200원이에요. 이거 살 거예요. 비싸죠.
이게 인기 없는 거거든요. 있을지 몰라. 인기가 괜찮은 사면 되는데 자세히 보면은 이 추임은 이 회색이잖아요. 추임은 창문 이 회색인데 얘는 파란색이에요. 추임은 창문, 추임은 창문 파란색이죠. 얘는 회색인데 왜 이런 거 이게 참 오류가 아닐까요? 샤오차 스네카 개조. 아씨 뭐야, 스네카 줬어? 이렇게 하고 4호선도 볼게요. 4호선 대중공업. 알겠네요. 얘는 진짜 따로 사야죠. 손 자동차. 3호선이야. 3호선 거의 동일합니다. 3호선 거의 동일해요. 이 중화선 본부는 동일합니다. 진짜요. 진짜 동일하네요. 대박이네요. 와, 그건 맞을까요? 가 아닙니다. 주문 제작 들어가시면은 터프 게이지도 주시되네요. 이거 이미 확인했어요. 이게 17,000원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? 동해선, 서서, 전 2호선. 2호선 많이 믿어요. 근데 샤미가 막 이 샤미는 좀 별로예요. 이게 열차 힘들던데 이게 잘못하면 깨지고 있어 이거. 잘못하면 깨지거든 이거. 깨진다. 기타 상품만 이렇게 7호선도 캔 주시고 하네요. 이거 내가 볼게. 이건 지른 거 주시 되는 거. 와 진짜 많네요. 와, 야, 왜 이렇게 많이 주시겠냐 이거. 야, 이렇게 많아. 겁나 많네. 어? 뭐야 이거? 새만 삐삐 다 옆에 뭐야 이거. 처음 뭐한데 이거? 이거 이 무슨 무광 이거? 처음 보는데 이 옛날 무광 같은데? 옛날 시대 무광 아이가? 1사선 9도세 1사선 신도세 이거 신도세죠? 와 진짜 많다. 뭐 얘기 없는데 빼빼 제가 마음에 드네요. 거리를 가방 거린 곳이 검색깔 인색깔 랜덤인가봐. 선택 불가능. 이 랜덤입니다. 랜덤. 지하철 들어가 볼까요? 얘는 오 뭐야?
이것도 출시되네요. 이렇게 서서 나오네요. 50도 출시됐나? 이거 이 옛날에 어졌던 기억이 나는데? 그죠? 어쨌든 간에, 예. 저는 이 코레일이 마음에 들어요. 엄청 많았어. 이거 엄청 많아, 지금. 와, 몇 개야, 이게. 설마 삐삐동차 옆에 무슨 물처럼 창가요. 이거 무슨 무거워, 이거. 아주 오래된 무거운 기억이 남아요. 얘는 벌써 조차장 가서 폐차 했을 것 같은 기지만 폐차했어요. 기억이 남아요. 이 뭐야, 이거. 통나무 저 춤 참 먹는 건가? 얘는 이렇게 무거운, 이렇게 몇십 년, 잠시만, 이게 왜 이렇게 이거 많아? 중정 1, 중 1, 구도색, 구도색, 구도색이네요. 이게 왜냐, 이 진짜. 와, 이거 존나. 어우, 욕은 너무 많아서 그런가. 너무 많아. 이거 엄청 많아. 이게, 야, 이 지하철보다 더 많은데, 이거? 지하철, 그거보다 더 많은데? 와, 이거 진짜 많다. 논의는 있었나? 어쨌든 간에, 예. 저는 이 펜펜 이게 갖고 싶어요. 경기도가 경기도로 출시되시면은 바로 구매입니다. 이거, 와, 아빠, 이 부분, 이 부분. 나 더 확대해서 보여줄까? 아니다. 다 필요 없다. 이 부분 좀 보죠. 이 부분, 코 부분. 아, 차 필요 없어. 어씨. 앞부분이 성끈 있잖아, 이렇게 동그랗게. 이 부분이 따로 있단 말이야. 뭐야. 이 뭐야, 저거 백호대. GLT. 이거 너무 비싸요? 5,000원이야, 5,000원. 이것도 줄 수 있네요. 뭐지? 개뜻이네요. 중국도 안 이렇게. 메모지만 3,000원, 1,300원이에요. 뭐가 많아, 3,000원이. 미쳤나? 하고, 이게, 여러분들, 이거 보세요. 이 빵이나 쇼핑 들어가시면은, 안 나오고, 안 나와요, 이게. 안 나오거든요? 아, 빵, 이거 쳐보세요. 도형된 뭐 전개도 보이죠, 이거? 이거 치면은, 나옵니다, 전개도가. 전개도 나와요. KTX 3,000까지 출시된다니. 와, 말 되냐? 이게 이제, 이거 딱 갖고 싶었는데. 3,000원 진짜 KTX 주는 거 같은 줄 아니야? 그럼 안녕. KTX 얼어 보이죠? QR코드까지 있네. 아, 안녕.